스튜디오에 지금 여러분들이 <laughs> 나와 계십니다. 다들 지금 어, 어색해하세요. <laughs> 네, 저희가 부평 문화도시, 부평 음악도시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주로 얘기가 나왔던 게 역사적으로 이 동네가 어땠는지, 그다음에 미군 기지가 어땠는지 뭐 이런 얘기를 주로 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부평 지하상가 얘기 좀 하고 이 정도 바운더리 안에서 벗어나는 이야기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전에 공유한탁에서 나왔던 의견들을 좀 반영해서 오늘 부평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인데 좀 젊은 세대들의 <laughs> 이야기를 들어보자. 이게 젊은이라고 얘기하면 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저는 늙은인데 어쨌든 오늘 젊은 분들을 그래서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각자 어떤 분들이 오셨는지 예, 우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안지선이라고 하고요. 이제 나고 자란 게 부평이고 현재에도 부평에 살고 있는 그냥 삼십 대 평범한 좀 늦은 청, 청년이라고 <laughs> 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한 구 년 정도 이 뭐 도시나 문화 예술 쪽 기획행정 업무를 좀 회사에서 경험을 쌓고 올해 초에 좀 결단을 내려서 현재는 이제 크리에이티브 그룹 토끼발이라는 데서 기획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 또 초대받은 이유가 작년에 그 문화도시 사업이랑 같이 도시재생 사업이 축제를 같이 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때 같이 하면서 인연이 돼서 오늘 또 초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부평에서 살고 있진 않고요. 그 서울에서 살고 있고 지금 스물일곱 살 <laughs> 대학원생 겸 프리랜서로 <laughs> 활동하고 있는 조한결입니다.
와, 젊은이다. <laughs>
어, 원래 학부 때는 문화랑 예술이랑은 관련이 없는 전공이었고요. 지금은 이제 뭐 에이알이든 브이알이든 이런 기술들을 문화랑 예술 분야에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무엇이, 무엇이 있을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부평문화재단에서 사운드 디자인 클래스 그리고 디제잉 클래스를 들으면서 부평문화재단에서 활동하게 되었고, 그를 바탕으로 부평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져서 이렇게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고급 인력이시군요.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엘에이씨 그래피티 스튜디오라고 저희는 이제 삼, 작업실은 동인천 쪽에 있고요. 어, 제가 여기 이천십삼 년도인가 여기서 아마 처음 그 기획 관련된 걸 수업도 받았었고, 뭐 이쪽 주변을 해가지고 어, 약간 숨은 그림 찾기, 거리에서 약간 스트리트 아트를 찾으면서 여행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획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엘에이씨 스튜디오라고 해서 저랑 어, 지금 유튜브에 들어와 있는 또 황관 작가랑 그다음에 다솔 작가, 예, 다솔 작가, 그리고, 그리고 이제 또 부평에서 거주하고 있는 또 염동균 작가라고 또 있어요.
네, 헥스터님. <laughs> 네.
그 작가랑 같이 해서 지금 그래피티랑 저희도 브이알 이런 관련된 것들을 어, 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하려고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여해인이라고 하고요.
음. <laughs>
<laughs> 부평에서 이렇게 태어나고 자란 건 아니지만 인천 쪽에서 이제 처음에 카페 알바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카페를 직접 운영하는 그런, 그래서 좀 또 인연이 <laughs> 많은 곳이고, 어, 지금은 이제 뭐 조금 건강상의 이유도 있고 조금 쉼이 좀 필요해서 잠깐 쉬고 있는 중이지만 이제 부평에서 디제이 스쿨이나 아니면 이제 저번 주에 실행했던 그 실험 가게에서 디제잉으로 직접 참여도 했었고요.
음. 아, 네.
조금 이제 사실 직장인이나 현대인들이나 다들 뭔가 아, 좀 취미생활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부평 뭐 문화재단에서 실시하는 이제 프로그램 같은 거 참여하면서 조금 스트레스도 풀고 여가 생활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요즘 행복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이렇게 나와주셔서 다들 감사합니다. 제가 그 안지선 씨 같은 경우는 사업을 같이 해본 경험이 있고, 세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계속 영상을, 세 분들 영상을 계속 보다 보니까 좀 친근한 마음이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그 부평하면 어떤 대표적인 어떤 이미지가 있으면 이게 좀 긍정적으로 혹은 부정적으로 어떤 이미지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저한테 부평은 약간 맨 처음에는 인천 아닌 것 같은 느낌 살짝 있었고요. 인천의 외곽 같은 느낌, 약간 어두운 느낌 이런 게 사실 좀 있었고, 그 다음에는 풍물축제, 예, 이런 이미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어, 제가 먼저 <laughs> 아무래도 이제 저도 삼십 년 넘게 이제 부평에서 살았잖아요.
네네, 안지, 예. <laughs>
이제 뭐 부모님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고향도 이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생존의 의미로 살았던 동네인데 그 질문을 미리 받고 약간 색깔로 표현하면 회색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음, 네.
도시 구조물 자체도 뭐 보도블럭, 아파트, 공장, 매연, 심지어 구조가 비둘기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그런 식으로 좀 회색에 가깝다. 그렇게 따지고 보니까 여기에서 뭔가 재밌는 거를 스스로 찾지 못해서 서울로 많이 그런 문화 예술이나 이런 걸 향유하러 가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좀 부정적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음,
저는 또 이렇게 부평이라고 하면 뭐 부평역, 부평시장역, 부평구청 이렇게 쭉 지하철을 타고 오잖아요.
네.
그래서 가다 보면 이제 특히 이번 저번 주에도 갔었지만 지하상가가 정말 다른 뭐 영등포 지하상가나 어디에 비교해서 되게 규모가 크고, 네, 그 약간 이렇게 뭔가 거미줄이 이렇게 연결되듯이 규모도 크고 또 젊은 분들도 많아서 제가 있었던 다른 도시에 비해서 어, 되게 뭔가 활발하고 또 젊은 분들도 많고 그런 이미지가 좀 많아서 어, 좀 되게 활기찬 느낌도 한편으로는 들었어요.
그러게요. 세계 최대라고 하던데요. 네. <laughs> 네, 네. 네, 역을 좀 중심으로 한.
네.
네.
네, 저도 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이제 인천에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봤던 건데, 어, 많이 안 달라진 것 같은 예전 뭐 예전과 제가 뭐 젊었을 때 많이 또 부평에서도 놀고 하다가 또 서울에서 놀다가 지금 또 최근에 와서 다시 부평을 또 많이 와봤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지하상가도 여전하고, 예, 위에 상황도 여전하고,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뭐랄까 이 앞에 광장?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문화의 거리나 뭐 시장도 비슷비슷하고. 네.
부평역 앞에 광장도 뭔가 쓸 수 있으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좀 약간 노는 공간?
네. 노, 노숙자 아저씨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버려진 공간인 것 같고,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냥 변화가 너무 없다?
<laughs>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의외로 또 큰 변화가 없이 또 어, 어떻게 보세요?
예.
밖에서 지금 보시는 부평의 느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부평에 온 게 문화재단에서 클래스를 들으면서 처음 와봤어요. 그래서 계속 저는 구로랑 영등포 쪽에 살았고, 근데 왔는데 이미지가 조금 비슷했어요.
네.
제가 생각하는 구로랑 영등포는 약간 그 처음에 안지선님이 말하신 것처럼 회색의 이미지가 강한 곳이라서 회색의 이미지를 조금 받았었고, 그리고 뭐 부평역 지하상가나 아니면 문화의 거리 이런 곳을 가봤을 때는 어, 충남의 그 은행정이 문화의 거리라고 은행동이었나? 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네네네 그 빵집 유명한데 <laughs> 본점 있는 곳 네네 그 그곳이랑도 느낌이 좀 많이 비슷했어서 처음에는 어떤 곳인지 잘 몰랐는데 어, 관심을 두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뭐 디지털이다 혁신이다 하면서 하는 그런 서울보다도 뭔가 실험적인 활동을 좀 많이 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네. 대전 쪽, 은행동이면 아마 대전 쪽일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지하상가도 그렇고 작년에 이제 에스컴시티 아카이브 하시면서 다양하게 역사 기록도 만드시고 올해 다큐도 만들고 그러셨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어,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동안의 부평의 색깔을 잘 몰랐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관심이 좀 생겨서 요새 그러면은 이제 부평의 색깔은 어떤 색깔일까, 어떤 이미지일까를 요새 많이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은 사실 잘 모르겠고, 근데 이제 지금 막 떠오르는 이미지는 궁금하다? 그리고 도전적이다? 이런 느낌?
네, 궁금해서 인천까지 또 와주셔가지고, 네. <laughs> 그 조금 더 이제 이야기를 진전시키면 사실 문화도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제 저도 이제 문화도시를 잘 모르다가 작년 올해 겪으면서 좀 접해보면 실질적으로 어떤 거대한 건물이나 아니면 큰 행사나 이런 게 주가 되는 게 아니라 이 공간에 살고 일하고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반이 되고 그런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기반이 돼서 이제 사업이 펼쳐져 나가야 되는데 기존에 저희가 했던 어떤 뭐 에스컴 관련된 일이라든가 부평 지하상가 관련된 이런 좀 거대한 우리의 어떤 이미지를 좀 넘어서서 여러분이 볼 때 아, 이런 거 좀 하면 어때 하는 뭐 상상? 이게 꼭 실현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상상? 그게 사람이어도 좋고 사물이어도 좋고 어떤 또 이야기여도 좋고 그런 게 혹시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혹시 생각해 보신 거 있으실까요?
뭐 근데 저는 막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설정하지는 못했어요. 이렇게 항상 일을 하던 방식이 그렇다 보니까 그런지 좀 생각했던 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에스컴시티나 지금 되게 이슈화되고 있는 캠프마켓 이런 식으로 모든 이슈가 이렇게 매몰되는 게 이렇게 사업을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면 대다수는 그 정도 수준만 알고 있고 아 이게 문화도시 사업이다 이렇게 결론을 짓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게 몇 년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제가 아까 뭐 부평은 회색 도시다.
음, 음.
물론 이제 이건 부정적인 측면에서 말했지만 제가 자주 가는 건 사실 부평 깡시장이거든요.
아, 네.
거, 거기를 이제 산보하는 걸 좋아하고 뭐 굴포천 걸으면 마치 이제 유럽에 있는 강가 같고 그런 되게 예, <laughs> 냄새만 빼면 되게 그런 이미지들이 존재하는데 그런 다양성들이 좀 음악 외의 것도 문화도시에 담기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냄새만 빼면. 네.
그래서 어떤 이제 행정에서 주도하게 되면은 어떤 사업들을 이렇게 categorizing 하잖아요.
네.
그래서 문화도시 사업만큼은 이렇게 뭘 자꾸 묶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최대한 다 나열해서 모든 수많은 점들이 다 사업 혹은 프로젝트가 될 수 있게 여, 여는 기회들을 좀 많이 만들어주면 좋겠다.
음, 네.
뭐 그런 생각도 하고 또 제가 청년의 입장으로 이제 여기 왔는데 사실 어, 더 어린 이십 대 초반의 청년을 오래 만나서 같이 일을 해보니까 삶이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생존 문제.
맞아요.
근데 이제 부평에서 제가 문화예술 기획 일을 하기 위해서는 뭐 이런 생존을 위한 페이가 적절하게, 어, 매겨지지 않는 그런 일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더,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문화도시 사업에서만 국한되지 않고 이 방송이 좀 뭐 식단이든 다른 분들이 보신다고 하면은 그런 인력들이 양성될 수 있게 좀 안정적인 문화기획 일자리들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네. 네. 네, 맞습니다.
확실히 서, 서울이랑 그런 게 좀 비교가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요거는 조금 크, 네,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laughs> 네, 개인적인 의견을 오늘 듣는 시간이라서요. 네. 또 어떠세요?
글쎄요, 뭐 저희 만약에 저희 스튜디오 스튜디오 입장에서 보면은 뭐랄까 좀 더 다양한, 이번에 뭐 지하 실험 가게 한 것처럼 좀 다양한 서브컬처들의 활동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예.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풍물 축제? 그거 되게 오래됐잖아요.
네. 그렇죠.
전 아직까지 하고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그게 저도 거기에 고등학교 때, 제가 고등학교 때 사물놀이를 했었는데 그 무대에 서서 공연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laughs> 네. 오, 네.
근데 그게 아직도 있, 있는데 왜 그것만 있는 건지.
음.
다른, 다른 좋은 문화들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이번에 저희 이거 하면서도 또 저희 황건 작가도 많이 또 관심을 가지고 보는 게 여기에 뭔가 음악 문화가 굉장히 강하게 있었잖아요.
네네.
그런 건 왜 살리지 못하는 것인가 또 문제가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또 뭐랄까 스케이트보드 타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그래피티 하는 친구들도 또 이번에 스쿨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이 또 관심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연계가 돼가지고 좀 다양한 것들을 좀 계속 만들어냈으면 좋겠고요.
네.
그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게 있어도 얼-, 결국에는 여기서 뭔가 수입이 나지 않으면 다 다른 지방으로, 서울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분명히 좋은 인력들이 있고, 저희도 인천에 온 지, 다시 온 지 어떻게 보면은 얼마 안 됐는데 그 전에 활동하는 무대가 인천보다는 다 서울이나 아니면 더 저 지방 아니면 해외 뭐 이런 식으로 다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인천에서 무언가 하려고 하면은 뭐랄까 저희가 원하는 방향이나 아니면은 어 이런 거는 그래피티 문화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구나 공무원들의 입장에 맞춰서 뭐 무언가를 해야 되고, 예, 뭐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움이 많이 있고요. 좀 앞으로 부평뿐만 아니라 좀 인천 전체적으로 이런 문화 관련된 사업들이 많이 이루어져서 청년들이 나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무언가를 다 많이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근데 의외로 지금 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소소한 상상 같은 건 혹시 없으세요?
저는 이번에 이제 지하 실험 가게를 하면서 사실 디제잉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 생각하면 어, 막연히 와, 노래를 정말 많이 알아야겠다.
음.
아니면 뭔가 좀 이렇게 일반인이 바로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이미지도 사실 가지고 있었거든요. 뭐 클럽이라든지 큰 페스티벌이라든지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 저도 배우니까 뭐 정말 큰 클럽, 뭐 큰 무대에서 하는 그런 디제이들도 있지만 진짜 뭐 좁혀서 보자면 뭐 박물관이라든지 뭐 지하상가 이런 프로젝트라든지 이렇게 되게 충분, 그러니까 뭐 공간이 너무 크지 않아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또 음악 장르도 뭐 막 막 터지는 방방 이렇게 터지는 장르도 있지만 이제 뭐 소소하게 들을 수 있는 뭐 요즘 로파이라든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재즈를 재즈를 좋아해서 재즈랑 뭔가 접목할 수 있는 그런 그렇게 이게 좁혀서 들어가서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예. 네. 음. 아, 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계속 뭔가 문화도시라고 하면 되게 거창한 것 같지만 이렇게 되게 뭐 동네라든지 어디 뭐 조그만한 가게라든지 아니면 뭐 길거리 카페라든지 뭐 요런 거를 조금 조금씩 더 많이 활성화시키면 어 나도 좀 버스킹을 해볼까?
네.
아니면 뭐 다른 악기 하시던 분들도 더 관심을 갖고 좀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공간, 유무형의 공간이 다 필요한 거죠. 사실 시, 시간, 시공간이든 실제 공간이든.
네.
네. 혹시 더. 예.
저도 조금 이제 어떻게 어떤 문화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상상을 해본다면 문화예술이라는 게 항상 뭐 번창하고 한창, 한, 항상 아름답고 그럴 순 없잖아요. 저는 이제 뭐 서울 살아도 여기 부, 부평을 엄청 많이 좋아하게 된 것처럼 꼭 이렇게 뭐 찾아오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부평에서 어떤 활동을 했거나 그런 경험을 했을 때 예술이라는 게 저는 자기를 표현하는 행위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 긍정적인 경험 그리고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디제잉 배울 때도 제가 좋아하는 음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악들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런 음악들 함께 공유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나누잖아요. 그러면서 서로에 대한 이야기들을 얘기할 수 있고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았어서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오거나 상호작용을 할 수 있으려면은 뭔가 디지털적으로 웹상이나 아니면 모바일로 폰으로 했을 때도 우리가 활동했던 그런 많은 작업들을 볼 수 있는 창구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중요하죠.
<laughs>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뭔가 막 치고 나가야 되는 시기에 사실은 뭔가 막, 예, 변화를 겪으면서 어려웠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온라인이 주가 되는 환경으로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 버린 거죠. 주어진 거죠. 그냥 <laughs> 바꿔야 돼! 이렇게 돼버린 거라 좋은 말씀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예, 그 유튜브로도 여러분들이 토론하시는 동안 막 글들이 올라왔는데 음, 일단은 지하상가 갈 때마다 헤매요. 막 이런 글들도 <laughs> 있으셨고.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얘기가 지금 엄청 많아요. 막 김경원 씨도 그러고, 예, 김중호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선생님도 또 헤맨다고 말씀하시고 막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어, 제가 지금 막 급하게 보느라고 잘 모르겠는데, 아, 백, 아까 그리미님, 그 한철희님이 저 극장도 없어지겠죠, 슬프네요 했던 그 말이 백마극장 말씀이었대요. 그래서 일, 이 년 사이에 산곡동 재개발되면 아마 철거될 것 같다. 그거 슬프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지금 그 사실은 뭐 이야기가 질문이 많이 섞여 있기는 한데 문화도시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상상하는 문화도시가 있고 또 조금이나마 경험해 보신 문화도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지금 예비 단계이기 때문에 본 사업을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 본 사업 결정 유무와 상관없이 부평이 문화도시로 가기 위해서는 앞으로 나는 이런 분야에 좀 더 더 관심을 가지고 싶다라든가, 예, 이게 됐으면 좋겠다던가, 이게 좀 마지막으로 예, 이야기 덧붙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이크 막 드신 것 같아요. <laughs>
그 뭐 저희 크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림을 그릴 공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공간, 뭐 아니면 뭐 함께 그릴 수 있는 공간 그런 게 있었으면 좋, 좋을 것 같고요. 코로나 딱 터지기 전에 프랑스 갔다 와서 들은 얘기인데 거기는 이제 거리마다 다 그래피티나 이런 스트리트 아트가 다 되, 되어 있잖아요. 사람들 이제 물론 에펠탑 보러 간 사람도 있고 루브르 박물관이나 이런 걸 옛날에 유명했던 것들을 보러 간 사람도 있지만 요즘 젊은 친구들은 그런 거리의 골목길에 있는 그런 알려지지 않은 그림들 아니면 유명한 작가가 거리에 그린 그림들 그런 것들을 보러 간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불법으로 다 그려도 아무 문제가 없나? 프랑스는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거기도 이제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이제 라이센스가 생겨서 작가들한테 이제 아무 벽에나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이제 허가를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 만약에 그런 것들이 여기에 만약에 도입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런 국내에서 그래피티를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해외 작가들이 여기 와서 그림 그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 라이센스 받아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그렇죠. 근데 뭐 미군기지 담장 같은 경우는 일부 구간을 그렇게 할 만하지 않을까요?
할만하죠. 저희 저희 입장에서.
그죠. 사실은 도화지죠, 도화지.
아니면 그 안에 <laughs> 그 안에 뭐 운동장, 뭐 강의실이나 강당, 강당이나 뭐 운동장 외벽이나 아니면 뭐 체육관 같은 그런 큰 공간을 만약에 그래피티로 해놓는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거기서 힙합 페스티벌이든 뭐 이런 것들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예, 저희 이번에 실험 가게 했을 때 저희 그 팝업스토어 맞은편에서 이제 디제이 부스 하셨거든요.
네. 네네. 네.
근데 되게 요게 바로 앞에 있는데 뭔가 이렇게 하나의 존처럼 돼서 사람들이 가다가 서서 음악도 듣고 뒤에서 그래피티도 보고 그래서 그냥 그때 드는 생각인데 그냥 그 이십 번, 이십일 번 출구에서부터 조금 한, 한 구간만 어차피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문 닫으니까 그때 문 닫아서 여기 잠깐 뭔가 파티를 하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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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그런 관심이 있으시더라고요, 지하상가에서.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꼭 이건 전달을 제가 <laughs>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그리고 실제로 왜 초크아트라 그래서 바닥에 분필로 그림 그리는 것도 엄청 많더라고요.
예, 그것도 강남에서 저희가 했었어요.
다른 데는. 그죠? 아, 하셨었구나.
예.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스티커 가지고 도시 곳곳을 또 꾸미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시모키타자와인가 일본에 거기 골목에는 이 하수도관에 제대로 있는 데가 없이 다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저희 이렇게 뚫어뻥이 붙어 있잖아요. <laughs> 근데 거기는 이제 예술가들 작품을 스티커로 만든 거를 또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것도 이제 그래피티 문화 중에 하나거든요.
그쵸. 어.
예, 그 그릴 시간이 없으니까 먼저 붙이고 가는.
네. 그렇군요. 아, 이, 또 고, 그 그래피티 안에서도 할 수 있는 영역이 엄청 많네요.
예, 재료를 이제 뭐 털실도 쓸 수 있고 픽셀도 쓸 수 있고, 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오늘 많은 걸 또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또 어떤, 네, 상상이 있을까요?
뭐 이렇게 멀리서 찾을 필요 없이 이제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디제이나 그래피티 부스, 뭐 정말 스케이트 부스 이렇게 뭔가 하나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재활용, 우리가 재활용하는 것처럼 이제 자꾸 새 것만 뭔가 찍어내는 것보다 기존에 있는 거를 이제 같이 활용하고 그게 활용이 조금 겹친다 싶으면 또 다른 걸 조금 가져와서 같이 또 상생하고 요런 거를 점점 넓혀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음, 음, 네. 문화도시가 그런 역할을 진짜 해야 될 텐데요.
네.
네.
저도 방금 얘기해 주신 부분들이랑 접점이 좀 많은데 기존의 문화재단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아티스트, 아티스트 분들의 활동이나 아니면 다른 역사적인 아카이브 작업이나 그런 것들을 또 새로 발굴하고 그런 작업들도 분명히 필요한데 그것보다도 지금 있는 것들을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한테 소통을 하고 그 소통을 통해서 아티스트 분들이나 뭐 예술, 문화예술가, 역사가 분들한테는 수익으로도 창출이 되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좀 더 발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면 에스컴시티 작년에 했던 것도 부평 역사박물관에서 전시를 했었지만 이제 에스컴시티 자체 역사 기록물이 굉장히 값지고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매력이 많더라고요.
음, 음,
주위 분들한테도 좀 몇 명한테 그 홍보하면서 얘기를 해줬는데 굉장히 관심을 다른 지역 친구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서 그래서 지금 있는 그런 작업들도 굉장히 소중하고 좋은 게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예를 들면 뭐 그래피티를 한다면 지금 뭐 외국 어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제가 어떤 공간에 가서 그래피티를 그려요. 그러면 그게 저장이 돼 있어서 다른 방문객, 방문객들이 그 장소에 갔을 때 그 그래피티가 에이알로 눈앞에 뜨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다양하게 접근성을 높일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의 서브컬처나 다양한 문화를 관심을 가질 도와줄 수 있는 <laughs> 그런 것들이 본 사업이나 아니면 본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게 온라인 기반이 좀 쌍방향이 많이 구축이 되면 일반 시민들이 참여하기도, 왜냐하면 지금 부평에는 살고 있지만 사실은 예술활동은 다른 데서 할 수, 하고 있는 작가님들도 많으시고 또 지, 집에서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나 이런 것들이 지역 도시경관이나 뭐와 또 연계돼서 발전할 수도 있고 또 이런 기반도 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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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오늘 좋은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네, 저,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코로나, 진짜 올해 상반기는 코로나에 잠식당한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뭐 서울에서 하는 축제들도 다 온라인화하거나 다 취소되고 부평이나 인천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스타일이고 또 오프라인 만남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온라인에서 열 번, 백 번 만나도 한 번 사람은 직접 만나야, 이렇게 만나야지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올해 얼마 전까지 이제 인사동에서 축제를 기획하고 실행을 했는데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걸 온라인화 해야 한다라는 방향으로 가다가 이제 코로나가 조금 점차 이제 좀 나아지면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행사를 소규모로 진행을 안정적으로 했는데, 어, 그렇게 선택의 기로에서 이쪽을 선택한 거는 어, 잘했다라고 생각은 들어요.
음.
근데 최대한 안전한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온라인 방법을 찾긴 찾아야 되지만 마찬가지로 오프라인으로 문화예술을 체험하고 사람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고민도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이제 피엠님이 쌍방향 소통도 말씀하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내년에는 제가 이제 기획자로서 제가 제 취향과 맞을 수 있는 친구들을 좀 부평이나 인천 쪽에서 좀 만들어내는 그런 장 혹은 장소, 공간 이런 거를 좀 만드는 게 좀 <laughs> 꿈이자 계획.
아, 네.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게 행사가 됐던 공간이 됐던, 예. 그, 그 스-, 스케이트보드나 비엠엑스 탈 수 있는 파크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다고, 예, 슬로스, 그, 예, 한철희님이시죠? 예. 스트리트컬처가 너무 없다, 부평에. 사실 이게 부평뿐만이 아니라 온 동네 온 도시가 지금 너무 금지하는 게 많아서, <laughs> 네. 그다음에 헥스터님이 에이알 혹은 브이알 전부터 생각했던 아이, 아이디어였는데 인천에서 실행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저, 제가 또 조금 덧붙이자면 사실은 그 부평구 내에서도 소외되어 있는 지역들 있잖아요. 청천동 쪽이라든가 그다음에 일신동, 그다음에 동암역 쪽, 그 십정 저 뒤쪽 해서 그곳에는 사실 뭐 음악도시 사업 기간도 그렇고 문화도시 과정에서도 아직 손이 닿지 않는 것이라 그쪽에 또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어떤 공간이 있을지 탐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확실히 만나니까 더 낫네요. 예. 왜냐하면 이분들 제가 채팅으로도 보고 막 영상으로도 봤는데 만나니까 또 많은 말씀 해주시고 오늘 어색함 금방 잊으셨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